즐거운 휴일에 인사 올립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활력을 끌어올리는 COMS TV입니다. 영탁에게 주말 동안에는 의미 있는 나날이었습니다. 우선 삼성화재 힐링페스타에 출격하며 전국에서 자신을 보러 오는 여러 팬분들을 위해 뜨거운 무대를 선보였으며 11월 16일 토요일에는 2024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KGMA에 출격하며 대한민국은 물론 해외 팬분들의 뜨거운 환호 속에 3관왕이라는 명예를 수상했습니다. 오늘은 영탁의 KGMA 수상을 싹쓸이한 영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KGMA에서 영탁의 화려했던 비하인드 스토리 속으로 빠져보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탁이 트로피를 들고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가 아닌 왼손에는 두 개, 오른손으로는 트로피 하나를 치켜세우고 있습니다. 영탁은 KGMA에서 베스트 아티스트, 롯데칼리버스, 올해의 초월상을 수상하며 3관왕의 자리에 우뚝 섰습니다. 참으로 대단합니다. 다른 가수들은 하나를 수상하는 것도 힘이 든 것인데 영탁은 트로피가 너무 많아 양손으로 트로피를 들고 있는 것입니다. 11월 16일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열린 2024 코리아 그랜드 뮤직 어워즈 KGMA에는 대단하고 훌륭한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대거 출격했습니다. 뉴진스, 동방신기, 정동원 등 이름만 대도 누구나 아는 베스트들이 대거 출격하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 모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영탁이 출격하며 더욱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듯 보여집니다. KGMA에서 요즘 가장 핫한 가수 뉴진스가 2관왕에 올랐습니다. 뉴진스는 올해 첫 대상을 받으며 KGMA 2관왕을 차지했습니다. 뉴진스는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었고 감사한 일들이 있는 것 같다며 소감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날 영탁은 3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영탁은 이날 레드카펫에서부터 많은 카메라의 집중을 받았습니다. 바로 KGMA의 주인공을 많은 기자들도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탁은 레드카펫에서 수많은 포즈로 기자들은 물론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매력을 한껏 뽐내기도 했습니다. 드디어 영탁은 시상식에서 더욱 빛이 났습니다. 영탁은 베스트 아티스트, 롯데칼리버스, 올해의 초월상을 수상하며 3관왕의 자리에 우뚝 섰습니다. 영탁은 세 번의 수상을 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영탁은 이날 정신이 없었는지 아직 앉을 타이밍이 아닌데도 힘이 들어서 먼저 자리에 착석을 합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정동원은 영탁을 바라보며 아직 아니라고 말하자 영탁은 웃으며 다시 자리에서 일어섭니다. 영탁은 삼성화재 힐링페스타 출격은 더불어 바로 다음날 KGMA에 출격하며 세 번의 시상식을 치르려다 보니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바로 옆에서 정동원이 영탁을 잘 챙겨주며 영탁과 정동원의 우정이 돋보였던 것 같습니다. 다른 가수들 무대에서도 이 둘은 서로 쿵짝이 잘 맞으며 오랜만에 서로의 우정을 과시한 듯 보여집니다. 영탁은 자신이 수상한 트로피를 오랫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과연 영탁은 트로피를 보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영탁은 올해의 초월상을 수상하며 늘 저를 위해 이렇게 초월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영불스 thank you라며 말했습니다. 영탁은 트로피를 바라보며 자신의 팬분들의 사랑과 팬들의 힘으로 더욱 좋은 음악을 하겠다는 다짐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탁의 KGMA 3관왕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3관왕 축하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휴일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Best Adult Contemporary, Best Artist에 이어서 롯데칼리버스 올해의 초월상까지 수상하며 3관왕에 올랐습니다. 축하드립니다.